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1월 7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작년 말에 이재명 정권이 1조 원이 훌쩍 넘는 국방비를 제때 주지 못해서 가뜩이나 힘든 이 군인과 그 가족들, 또 방산업체 등의 이 관계자들이 큰 고통과 혼란을 지금도 겪고 있습니다. 민간 업계에서 벌어지는 임금 체불과 아주 유사한 일이 지금 국방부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야당일 때부터 그 전에 뭐 좌파 정권들이 다 그랬지만 임금 체불과 이에 따른 이 대기업 혹은 이 강자들의 횡포를 아주 맹렬히 비난을 했었죠. 그런데 막상 정권을 잡자 뭐 이런 일에 둔감해진 것일까요? 기재부와 국방부가 서로 네탓 공방을 하는 이 아주 볼썽사나운 모습이 언론에 잇따라 보도되자 이재명 정권의 당국자들이 부랴부랴 돈을 마련해서 지금 급한 불을 끄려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돈이 어디서 나와야 할까? 그런데 이 와중에 일시적 자금 부족이 발생하자 이재명 정권이 한국은행에서 5조 원을 빌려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서 정부가 급하게 한국은행의 마이너스 통장, 줄여서 마통을 또 사용한 것입니다. 국회 기재위원인 박성훈 국민의힘 의원실에 따르면 이재명 정권은 지난해 9월에 14조 원을 이 한국은행 마통을 이용해서 빌렸습니다. 그런데 불과 석 달 만에 또다시 한국은행에서 돈을 일시적으로 이렇게 꿔온 것으로 드러났어요. 일시적인 그 한국은행 차입은 있습니다. 과거에서도. 그렇지만 이게 너무 단기간이었고 14조 빌렸는데 또 5조를 또 한은 마통에서 시쳇말로 땡겨 쓴 거예요. 자, 뭐 이게 코미디도 아니고, 그래서 이 원인이 뭐냐? 이것은 재정 집행과 세수, 그러니까 세금 수입의 불일치가 커질수록 이게 이제 딱딱 맞지 않으면 이런 한국은행 마이너스 통장의 이용 규모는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마통 액수가 커지게 돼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딱 그런 꼴이라고 금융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살림을 제대로 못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뭐라고 변명을 한다 하더라도요. 실제로 이재명 정권은 지난해 약 164조 5천억 원을 누적액으로 한국은행에서 빌려 썼습니다. 한국은행의 일시차입금 치고는 액수가 아주 많죠. 실제로 이것은 우리나라 역사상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가장 높았던 게 윤석열 대통령 탄핵 등으로 해서 아주 나라가 어지러웠던 2024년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가장 크다. 25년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작년 한 해에만 1,581억 원에 가까운 나라 돈을 그 이자로 한국은행에 지불했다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나라 살림을 참 못 꾸렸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정권 잡으면 잘할 거라고 하더니 아주 그런 허점을 드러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방부는 지난해 말까지 육군, 해군, 공군, 각급 예하 부대 등등 해서 돈을 줘야 돼요. 또 말씀드린 대로 방위 사업체 등에 또 돈을 줘야 합니다. 그냥 맨입으로 할 수 없고 연말이니까 줘야죠. 그 돈이 무려 국방예산 1조 3천억 원이나 됩니다. 1,300억 원도 많을 텐데 1조 3천억 원을 여기에는 인건비, 연말 두고 연말에 군인 가족들도 돈 쓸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그걸 연말을 넘겨 아직까지도 지금 제대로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연말에 다른 돈 쓸 일이 크게 늘어나면서 자금 배정이 좀 미뤄진, 지연된 탓이라고 이재명 정권 당국자들은 변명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재명 정권이 자금 배정의 priority, 다시 말해 우선순위를 따지면서 각종 이재명표 포퓰리즘 공약들 있잖아요. 돈 뿌리기, 또 지방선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런 것들의 지출을 다 앞세우고 이 국방비를 뒤로 자꾸 미루면서 발생한 그야말로 예고된 인재라는 것이 국방과 금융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이라는 사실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의 박성훈 의원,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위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박 의원은 이재명 정부가 한은 마통을 남발하면서도 9월에 14조, 또 석 달 만에 5조 이렇게 막 땡겨 쓰면서도 가장 시급한 국방비조차, 어찌 보면 이재명 정권이 뭐 북한하고 지금 뭐 화해 무드를 조성하는데 아주 그 자주파들을 중심으로 올인하고 있으니까 뭐 국방비야 뭐 우리가 북한을 적으로 안 보는데 어때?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지는 몰라도 그걸 제때 지급하지 못한 것은 그야말로 심각한 곳간 관리의 실패다. 이렇게 박성훈 의원은 날카롭게 지적을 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그러면서 이재명 정권이 야당일 때는, 그러니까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일 때는 이 윤석열 정부의 한은 마통을 아주 맹렬하게 비난을 했어요. 그런 기록들이 아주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왜 한국은행 돈이 뭐 무슨 윤석열 정부의 쌈짓돈이냐 이러면서 이걸 아주 맹렬하게 격렬하게 아주 비난을 했었어요. 그러더니 정작 집권을 하고 정권을 잡으니까 툭하면 이 한은 마통에 의존하는 것이 그야말로 내로남불식 재정운영 아니냐, 재정운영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뭐 할 말이 없죠. 당연한 지적 아니겠습니까? 지금 각종 의혹이 뭐 하루 하나씩 그 이상으로 막 불거지면서 물러나는 게 좋겠다. 지금 야당은 물론이고 친정이었던 민주당 안에서조차 안 되겠다, 이 정도면 하는 그런 압력을 받고 있는 기획예산처 장관의 후보자, 이 첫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아니겠습니까? 이혜훈에게 왔다 갔다 하던 사람이고 뭐 도대체 이 재정 철학이 뭔지도 지금 알쏭달쏭한 이런 인물에게 곳간 열쇠를 맡기면 뭐 수십 년간 무슨 이재명식의 포퓰리즘을 성토하다가 갑자기 또 무슨 확장 재정이 필요하다, 마중물을 자기가 만들겠다 이러고 있으니 과연 어떤 일이 또 만약에 이혜훈이가 초대 기획예산처 장관이 된다면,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요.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상상하기도 끔찍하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한편 작년 12월 말에 1480원 선을 넘나들었던 이 원달러 환율의 급등세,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러던 것이 갑자기 이걸 막 어디서 돈이 막 달러가 쏟아졌는지 1420원, 30원까지 막 이걸 그 연말에 억눌렀지 않습니까? 그때 많은 얘기들이 나왔었죠. 그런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밝혀졌어요.
이재명 정권 당국자들이 가뜩이나 지금 부족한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에서, 외환 보유 그 창고랄까 금고에서 무려 26억 달러를 끌어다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외환 보유액이 26억 불 줄었어요. 26억 불, 엄청난 돈입니다. 실제로 한국은행의 발표에 따르면 작년 말 기준 한국의 외환 보유액은 원래 이게 4,307억 달러 정도 됐어요. 근데 이게 4,280억 5천만 달러가 됐다. 그래서 11월 말보다 12월에 말 그 한 달 동안에 26억 달러가 감소했다고 6일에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은행이 국민연금과 체결한 이 외환 스와프, 교환이죠. 그런 연장 계약에 따라서 국민연금 기금이 달러를 서울 외환시장에 풀었거나 아니면 한국은행이 직접 달러를 서울 외환시장에 공급했을 여지도 있다. 그럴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돈을 환율 방어에 정권적 목적에 따라서 갖다 썼다. 물론 환율 오르는 게 좋아? 어떤 돈이라도 갖다 써야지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왜? 왜냐하면 자, 이 한국의 지금 외환 보유고가 4,300억 달러 선 아래로 내려온 것은요, 아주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어요. 외국의 이 투기 자본들에게 이게 뭐 중국이나 일본처럼 무슨 든든한 외환 보유고가 없고 부족한데 이게 또 26억 달러가 줄어? 이렇게 되면 외환 보유고가 든든해야 외국 투기 자본으로부터 본국의 자국의 그 외환시장을 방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막 갖다가 쌈짓돈처럼 끌어서 달러를 풀어서 급한 불을 끄다 보면 이것은 그 투기 자본에게 잘못된 매우 위험한 신호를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외환 보유고는 3조 3,460억 달러의 중국, 세계 1위죠. 뭐 경제 규모가 워낙 크기도 하지만, 그리고 일본 1조 3,594억 달러. 뭐 비교도 우리가 안 돼요. 뭐 중국에는 도대체 이게 6분의 1입니까? 7분의 1 정도 되는 것 같고, 일본에만 따져도 거의 뭐 3배, 3분의 1 그런 수준 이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 것과는 아예 비교할 수 없고, 경쟁국인 대만의 6천억 달러. 대만도 뭐 일개 섬나라인데 우리보다 훨씬 많아요. 그리고 세계 8위가 사우디아라비아인데 여기가 4,637억 달러인데 우리가 지금 그것보다 한참 뒤진 세계 9위. 지금 10위권으로 자꾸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런 점을 지금 외국 투기 자본이 잔뜩 지금 노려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이재명 정권이 이렇게 환율 방어에 보유 외환, 이게 가뜩이나 적은데 자꾸 끌어쓰다 보면 당장 올해부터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납부해야 할, 뭐 투자라고는 하지만 내야 되는 거죠. 200억 달러의 이 외환은 대체 어디서 마련해서 낼 것이냐, 이런 그 난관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실이 작년 가을에 한국은행으로부터 넘겨받은 국감 자료에 따르면요, 현재 한국은행이 쓸 수 있는 외환, 그러니까 있는 거 말고 법적으로 30%는 남겨둬야 되니까 한 65억 달러밖에 안 됩니다. 이게 결코 많은 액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국에 갖다 줄 1년치 그 200억 달러 투자에 거의 뭐 얼마입니까? 200억 달러 줘야 되는데 65억 달러니까 3배 이상 모자라, 그러니까 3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돈은 대체 어디서 구해올 겁니까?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26억 불이 줄었는데 앞으로 환율이 지금도 들썩들썩 하는데 이것도 막자고 같은 방식으로 외환 보유고에서 갖다 땡겼으면, 끌어다 쓰면 미국에 줄 돈을 마련할 길이 막막해지는 겁니다. 뭐 외화 자산을 재평가한다, 달러 표시, 국채를 외국에서 발행한다. 지금 한국 돈이 뭐 그야말로 휴지 조각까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외국으로부터 아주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데 누가 한국에다가 달러를 국채 발행을 그렇게 조달하겠다고 이재명 정권이 얘기한 게 무려 50억 달러인데 그거 해주겠습니까? 이래서 이게 만약에 제때 못 내면 이재명 정권에서는 무슨 그건 또 밀어줄 수 있다 그러는데 미국이 그렇게 밀어줄 나라가 아니에요. 이쪽에서 그냥 하는 소리지. 그래서 그렇게 되면 한미 관세 협상에 따른 상호 관세 인하. 이거 작년 11월 1일로 소급한다는데 아직도 내렸다는 <laughs> 얘기가 없는 겁니다. 아무튼 그 인하가 원점으로 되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작년 11월 경주에서 합의된 이 한미 관세 팩트시트에는 대미 투자액이 제때 지급되지 않거나 액수에 미달하면 200억 달러에 못 미치면 미국이 그 25%에서 15%로 내려주기로 한 이 대미 상호 관세를 다시 인상하거나, 그러니까 그 액수가 어찌됐든 또 원점으로 돌릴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산업부 장관 김정관도 일본처럼 그 조항이 있다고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방선거를 앞두고 환율은 잡아야겠지. 환율을 못 잡으면 물가가 오를 테니 지방선거 표심이 달아나지. 그래서 이재명 정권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한국은행 마이너스 통장, 마통과 국민연금이 보유한 달러, 뭐 한국은행에다가도 얘기해서 이런 달러를 마치 쌈짓돈처럼 알고 이걸 갖다 자꾸 서울 외환시장에다 갖다 들이붓다가는 그야말로 회복 불가능한 쓰나미 같은 타격이 대한민국 경제를 덮칠 수 있다는 우려가 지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